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 국악 찬양을 들으니까 훨씬 더 감동입니다. 그러죠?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laughs> 역시 국악 찬양이 좋습니다. 음, 우리가 성탄절을 오래 기다리며 지내왔죠. 음, 근데 요즘 여러분 뭘 기다리며 사셨습니까? 성탄절 외에 여러분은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요즘 음, 아이들은 이때쯤 되면 뭘 기다리겠어요? 방학을 기다릴 겁니다. 아이들은 지금 방학을 언제 하나 기다릴 거예요. 아이들 입장에는 그렇고요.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들은, 연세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뭘 기다릴까요? 손주를 기다리는 일이 많아요. 오면 너무너무 좋고 가면 더 좋고 막 그런다고 <laughs> 그런 얘기하죠. 어. 근데 손주들을 그렇게 기다려. 손주가 있는 우리 어른들은 그냥 얼굴이 손주에게만 해도 이렇게 이렇게 웃는 모습을 봐요. 분명히 요때쯤 되면 할머니, 할아버지 되신 분들은 손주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이러면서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요. 그럼 젊은, 젊은 엄마 아빠들은 뭘 기다릴까? 아이들을 둔 엄마 아빠들, 꼬맹이들을 둔 엄마 아빠들은 뭘 기다릴까? 뭘 기다릴까요? 요새 젊은 엄마 아빠들 어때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아이들 기를 때 생각해 보니까 이, 이 꼬맹이들이 빨리 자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들이 뭔가 그냥 스스로 하고 지낼 때가 빨리 됐으면 좋겠다. 계속 손길이 가야만 되니까 뭐든지 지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오면 좋겠다. 뭐 이런 기다림. 세대 간에 같은 기다림이라고 해도 기다림의 내용은 좀 다르죠. 분명합니다. 그런 모습들은. 그런데 여러분, 이천 년 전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가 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 땅은 그랬습니다. 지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저게 신약시대의 이스라엘 중심의 지도입니다. 저 땅에 살던 사람들 대부분은 다 이천 년 전에는 다 메시아를 기다려요. 그래서 어, 아들이 태어나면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줬다는 가정들도 많습니다. 그게 역사적 상황과 많이 닮아있는 복음의 내용들 속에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 성경을 읽다 보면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저기 살고 있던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구세주이신 메시아를 다 기다렸어요. 그 기다림이 너무너무 간절한 거예요. 이천 년 전에 다 그랬어요. 하지만 실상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환영하지는 않은 듯 싶어요. 다 메시아는 기다리는데 메시아가 오기를 우리 역사에 우리 백성들에게 메시아가 오기를 다 구세, 구약시대부터 다 기다려왔는데 놀랍게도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탄생은 축하하지 않은 모양새가 분명한 것이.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 사람들도 반기지 않아서 결국 예수님은 이름 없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 이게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중요한 얘기입니다. 당시 사회적 상황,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아니 주님이 구세주가 태어나셨는데 왜 하필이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을까? 뭐 이런 생각 해보는 거예요. 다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예수님의 탄생은 별로 기다리지도 않고 환영하지도 않고 그분이 메시아와 예수님이 같은 분인데 아닌 것 같고 그래서 환영하지 않고 결국은 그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셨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주의 사자와 천사들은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잘 몰라서 엉뚱한 기대를 하고 그렇게 살지만 놀랍게도 예수님의 탄생을 주의 사자와 천사들이 축하합니다. 주의 사자가 그 밤에 양떼를 지키며 밤을 지새우고 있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에게 구주 탄생의 소식을 알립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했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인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아까 서두에 사회적 상황들을 좀 이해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이 본문의 이 유명한 말씀도 우리가 좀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연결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항상 그 시대에 유행되는 단어들은, 말들은 그 시대적 상황과 맞물려 있는 것들이 많은데, 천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메시아를, 예수님을 환영하는 모양새는 아니었던 걸로 보여지고 자꾸 다른 거 기다린 거예요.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셨는데 기다리긴 기다리는데 자꾸 다른 것을 기다리고 있는 모양새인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안 알아주니까 어, 결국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됐다 하는 것이. 그런데 여러분, 여기 사회적 상황을 하나 볼 것은 당시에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토의 출생도 좋은 소식이라고 늘 선언했습니다. 로마의 황궁에서 왕자가 태어나. 그러면 온 로마 사회에, 로마 제국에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이렇게 외쳤던 것. 그런 전통이 있었어요. 또 한 가지 기가 막힌 것은 로마 황제가 태어나면 좋은 소식이라고 전하는 것도 있지만 구주가 나셨다, 이것도 전하는 거예요. 좋은 소식과 구주가 나셨다는 소식이 황제가 등극하는 순간 그런 소식을 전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구주가 나셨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늘 있던 얘기인 거예요. 로마 사회 속에서. 그래서 여러분, 지금 주의 천사는 이 세상의 황제의 출생을 말할 때 하는 표현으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이 아이의 탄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세상의 구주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구주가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주는 로마에 있는 황제의 궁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베들레헴의 이름 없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가 이 세상을 구원하실 구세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의 호화스러운 궁전에 있는 황제나 왕자가 이 세상을 구원할 구주가 아니라 지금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가 그리스도 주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정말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이 오늘 나에게 기쁜 소식인가? 그런 물음을 던져봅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에게 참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 위해서는요, 다시 한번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 오셨고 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전한 이 소식은 당시 세상적으로 늘 쓰였던 그 용어를 이용해서 예수의 오심을 축하하는, 선포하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어서 읽어볼 텐데 십 절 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함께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음, 이쯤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요, 지금 음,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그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은 팔레스틴 지역입니다. 이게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 정말 가까운 지역이거든요. 도시가 거의 붙어 있다 싶을 정도로 가까운데 거기 분리장벽이 딱 쳐져 있습니다. 높은 철제로 된 분리장벽이 쳐져 있어서 이스라엘 땅인 듯 아닌 듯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사실은 지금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나서 너무 심각하잖아요. 성탄절에 베들레헴 땅에 트리를 하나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슬픈 성탄절을 보내고 있는 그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그 거룩한 땅에 전쟁통에 지금은 트리 하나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 트리를 하나 만들 수도 그냥 생과 사가 오가고 있는 심각한 전쟁터로 전락해 있는 그 안타까운 이천이십삼 년이기도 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 다윗의 동네, 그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이 소식을 전하는 것. 주의 천사가 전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게 예수님이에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 자체가 예수님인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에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통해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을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하기로 하셨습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토가 가져온 로마의 평화는 전쟁과 힘에 의한 평화였습니다. 우리가 많이 듣는 얘기죠. 팍스 로마나 늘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평화는 오직 로마 제국의 군대와 이 제국에 속한 귀족들이 누리는 평화였습니다. 그냥 조용하고 제국이 넓으니까 로마의 평화를 노래하는데 그 로마의 평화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로마의 군인들과 귀족들 뿐이었습니다. 팔레스틴 사람들에게는 막중한 세금과 고통이었고 그저 위장된 거짓 평화였습니다. 평화의 로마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냥 밑바닥에서 너무 고통스럽고 어려워. 군인들과 귀족들만, 로마의 그 가진 자들만 평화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문명이 너무너무 발달해서 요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과 비슷한 것들을 많이 누렸으니까. 근데 그들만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평화로운 로마의 평화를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 거짓 평화였습니다. 하지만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가져올 구원과 평화는 이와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종이 되셨습니다. 이 세상을 섬기셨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져올 평화가 그리스도의 평화였습니다. 그러니까 거짓 평화가 판치던 그 세상에 진정한 평화로 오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계셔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선언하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평화는 이 세상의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화가 그 백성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이날 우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축하하고 경배합니다. 특별히 교회 전통은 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성탄 이브 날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축하 예배와 축하 행사를 하다 보니 성탄절에는 왠지 상대적으로는 약간 어떻게 좀 다른 느낌의 모습을 갖지만 실제 마음으로는 온전히 예배하는 최고의 예배는 이 성탄 감사 예배인 거예요. 성탄에 드리는 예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축하하고 있습니까? 화려한 왕궁에 태어나신, 그리고 세상의 명예와 부와 권력을 가진 그런 예수님을 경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온 인류의 구주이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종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경배가 예수님의 오심에 합당한 경배를 드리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의 성도들과 오늘날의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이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삶의 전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와 예수님 사이에 다른 어떤 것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다른 어떤 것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예수님의 오심은 기쁜 소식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들의 친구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구주이셨습니다. 온 인류의 구주이시지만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은 아픈 자에게 더 마음이 먼저 가십니다.
로마의 평화 시절에 그저 그냥 밑바닥에서 고생하고 전혀 평화를 느끼지 못하던 그 많은 군중들에게, 민중들에게 주님의 그리스도의 평화가 진정으로 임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주이시고 특별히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의 친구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주님에 대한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자막 올려볼래요? 음, 따라오지 못했다. 더 올려보세요. 더 올리셔야 돼요. 파란색. 저 부분을 우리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오늘 이 땅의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리고 나에게도 기쁜 소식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구세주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배우며 삽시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세상에 좋은 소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